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제는 제가 즉흥으로다가 그냥 즉흥 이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laughs> 첫 번째 주문하신 분은 서울로 갔습니다. 서울로 갔고요. 그리고 열다섯 번째 주문하신 분은 파주로 갔습니다. 그렇게 두 분께 어, 세트, 토 인형분 세트 어, 삼만 원 하는 거를 그 두 분께 다 잘 오늘 포장해서 보내드렸습니다. 모두 모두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한상 차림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 락분 어, 만원짜리부터 삼만 원짜리까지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삼만 원짜리도 시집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 만 원짜리는 물론 그렇고요. 저 아이는 이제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순서대로 제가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는데요. 저 아이들하고 해서 오늘은 콩분 오백 원짜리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오백 원짜리부터 어, <laughs> 음, 다양하게 있으니까 오늘도 많이 들어오셔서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이 아이는요, 이렇게 높은 분입니다. 높은 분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심을 수 있는 그런 국민이 목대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심을 수 있게끔 이렇게 예쁘게 또 나왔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칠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다리 이렇게 산발이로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와서 어, 그냥 하, 어, 가지고 놀기 아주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원입니다. 만 원인데요. 요거 보시니까 요거는 살짝 또 작죠. 작은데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한번 사이즈 보실까요? 이 아이는요 육 점 오가 나옵니다. 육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영 점 오 차이 나네요. 이렇습니다. 근데 예쁩니다. 이렇게 수작업은요 조금씩은 이렇게 차이는 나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수작업은 어, <laughs> 조금씩은 차이가 다 영 점 오나 일 센티미터는 차이가 납니다. 쩍 부러지가 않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섯 개씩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다섯 개씩 묶어 놨는데요. 이 아이는 콩분입니다. 콩분 제가 이따가 또 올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딱 들어오는 콩분입니다. 이 아이 두 개씩 이렇게 넣어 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가 이제 일 다시 일 번입니다. 이 아이가 일 다시 일 번인데요. 꽃을 여기에 줄기 쪽에는 하나, 한 잎을 일부러 안 넣은 겁니다. 그런데 또 굉장히 예쁘네요. 이렇게. 이 아이가 일 다시 일 번, 일 다시 일 번에서 요거 하나 가기는 너무 재미없어서 두 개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 아이가 일 다시 일 번이고요. 이 아이가 일 다시 이 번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거, 어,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 다섯 개 하고 요거 두 개 넣어서 오만 원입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린 아이들하고 사이즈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더 재볼까요? 자, 이 아이는 조금 작아 보이네요. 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나오겠죠. 그렇죠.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육 점 오에서 칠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가 이 다시 일 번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있습니다. 색깔은 다 달라요. 노란 색깔이 있죠. 이렇게 다 다르고요. 이렇게 꽃잎 하나가 없는 거는 꽃 줄기 넣기 위해서 이렇게 없, 없게 이렇게 하, 꽃잎 하나를 뺀 겁니다. 떨어진 게 아니고 요렇듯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콩분 두 개 이렇게 따라갑니다. 이 아이가 이 다시 일 번입니다. 그리고 이 다시 이 번이에요. 이 다시 이 번은 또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다시 이 번 여기에도 콩분 두 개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개씩 일 번에서 두 세트, 이 번에서 두 세트 이렇게 세팅을 해, 해놨으니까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몇 번이라고 꼭 써주셔야 합니다. 요번 아이는요 같은 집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사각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가격은 같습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오네요. 높이 팔 곱하기 팔 정사각입니다. 이렇습니다. 다리는 네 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요렇습니다. 꽃 모양 보십시오. 이렇게 나란히 있고요. 여기에도 이 아이 콩분 두 개 따라갈 겁니다. 콩분이에요. 완전한 콩분입니다. 사이즈 그래도 재볼까요? 자, 이렇게 재보니까 육 나옵니다. 높이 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여기도 넣어 드릴게요. 콩분을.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한 세트 있습니다. 이 아이도 다섯 개 해서 오만입니다. 요번 아이는요 콩분입니다. <laughs> 콩분을 제가 이렇게 뒤에 하고 앞에 하고 탑처럼 많이 싸놨습니다. 뒤에 아이는 그냥 제가 천 원씩 드릴 겁니다. 원래 천 원짜리가 아니고요. 앞에 있는 아이는 오백 원씩 드릴 겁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와서 이 아이는 콩분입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콩분이에요. 근데 이 아이가 더 적죠. 이렇게 보시니까 육 나옵니다. 높이는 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같은 색깔로 두 개씩 해놨, 해놨습니다. 이 아이는 오백 원씩 드릴 거고요. 뒤에 있는 아이, 뒤에 있는 아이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도 육 나오네요. 높이는요 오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큽니다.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천 원씩 드릴게요. 자, 이 아이 같은 색깔로 다섯 개씩 해놨습니다. 다섯 개씩 해놓, 해놓으니까 어, 스물다섯 개죠. 스물다섯 개. 그쵸? 스물다섯 개고 앞에는 두 개씩 같은 아이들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천 원씩 해서 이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오백 원씩 해서 육천 원 요렇습니다. 요렇게 몽땅 하니까 삼만 천 원입니다. 요럴 때 한번 콩분 득템 한번 해보십시오. 어떠신가요? 요게 수량이 많다 하시면 지인과 같이 나누십시오. <laughs> 정말 꿀이죠. 자, 이 아이 이렇게 몽땅 해서 삼만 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이렇게 국산입니다. 국산 수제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렇게 보시니까 십 나오죠. 높이는요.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 구에서 십 나오는데요. 이 아이도 이름만 대면은 다 알만한 곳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아이는요 원래 오천 원 가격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어, 좀 팔다가 남, 남은 거라서 지금 저기 <laughs> 서머 세일, 서머 세일입니다. 자, 요럴 때 한번 어, 가져다가 심어 보시고요. 지금 다육이 시작하는 분들은 정말 괜찮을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때 한번 드려보십시오. 다섯 개 묶어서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게, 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요 들꽃분입니다. 들꽃분 다 아시죠? 뽀글이 머리, 어, 어, 뽀글이 <laughs> 뽀글이 다 아시잖아요. 그것도 들꽃이고 요 아이도 들꽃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사람 인형도 그것도 들꽃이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요 아이도 들꽃에서 나온 겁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니까 십일 나오죠. 높이도 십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 가격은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인데요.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 하면 다섯 개 하면 십만 원이잖아요. 요 아이도 파격적인 세일합니다. 어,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정말 굉장하죠. 근데 유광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무광이 두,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무광도 정말 고급지고 괜찮아요. 요런 아이들 창 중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물레 다 한, 한 거라서 이렇습니다. 굉장히 화분이, 화분을 받아보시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뽀글이 머리 다 그렇듯이 이렇게 유광이 이렇습니다. 근데 앞에 코사지는 다 달라요. 코사지 이렇게 액세서리 다 다르니까 똑같은 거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갈 때는요 유광 두, 두 개에다가 무광 세 개 이렇게 엮어서 가겠습니다. 십만 원 하는 거를 다섯 개에 어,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어, 락분입니다. 락분인데요. 만원짜리에 이어서 이만원짜리, 그 다음에 삼만원짜리 이렇게 순서대로 쫙 보여드렸잖아요. 올라오는 대로 요 락분은 시집을 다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요 아이가 이제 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어, 지금 아홉 가지 색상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만 원짜리는 아홉 가지 색상을 한꺼번에 묶어서 이렇게 보, 어, 보여드렸잖아요. 그, 그랬는데 그 아홉 개 그냥 짝짝짝 다 빠졌거든요. <laughs> 그, 그런데 요 아이는 이제 오천 원 살짝 더 비싸니까 아홉 개를 제가 묶으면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물론 요렇게 아홉 개 색상별로 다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자주 나오지가 않아서 요럴 때 있을 때 아주 구입해 놓으면 좋, 좋으실 것 같고요. 그게 살짝 부담스러우시면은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 아홉 개를 다 가져가실 분은 그냥 몽땅 다 가져가셔도 좋겠습니다.
예운분 콩분입니다. 이 아이는 예운분 콩분이에요. 자, 받아보시고 <laughs> 적다 하지 마시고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누차 이 아이 누, 어, 예운분 콩분 거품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이렇게 보시니까 오 점 오 나오죠. 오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칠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콩분 이렇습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색상이 또 아홉 개가 있네요. 아홉 가지 색상이. 어, 이 아이는 브라운 색깔, 빨간 색깔, 이 아이는 블루, 그린, 노란 색깔, 흰 색깔이고, 이 아이 하늘 색깔, 이 아이 녹 색깔이고요. 보라 색깔, 이렇게 아홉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칠천 원, 칠구 육십삼, 육만 삼천 원. <laughs> 아홉, 아홉 개에 육만 삼천 원입니다. 색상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 콩분입니다. 누차 말씀드릴게요. 다나 공방분입니다. 이 아이 다나 공방분은요, 이렇게 또 세 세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요 다나 공, 공방분은요, 가격 대비 정말 괜찮아서 올라오면 또 항상 시집 다 보내놓은 것 중 아이가 또 요 아이인 것 같아요. 사이즈 괜찮죠? 가볍죠? 요 다나 공방분 중에서는 요 사이즈가 가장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삼 점 오가 나오고요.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네 개씩, 오늘은 제가 네 개씩 세 세트를 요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또 앞에 요렇게 아이들이 두 개씩 있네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따라갈 겁니다. 이 아이도 콩분입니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한 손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오네요. 높이는요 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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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갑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꼭 써주시고요. 만 사천 원짜리 네 개 하니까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에 이 아이들 두 개씩 이렇게 따라갈 겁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그 번호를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빨간머리 N입니다. 이번 아이는 빨간머리 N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보시니까 구 점 오 나오죠. 구 점 오, 십이 살짝 안 됩니다. 높이는요 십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미니미니도 아니고 이런 사이즈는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포토 충분히 신고도 남아요. 한 포토, 한 포토 빨간 포토가 칠 점 오라 했잖아요. 이 아이는 구 점 오니까 거의 두 포토, 목대 있는 아이는 두 포토 심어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가 스티커 번호를 붙여놨습니다. 십칠 번부터 갑니다. 십칠 번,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이에요. 이십 번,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인데요. 이렇게 스티커 번호를 일곱 개, 일곱 개 붙여놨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리 공방분입니다. 이번 아이 마리 공방분인데요. 이렇게 좌우로 나눠놨습니다. 우측 거는 저는 입구가 살짝 좁아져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좌측부터 봅니다. 자, 요 좌측은요, 입구가 넓은 아이입니다. 내경 재어 드릴게요. 내경은 팔 나옵니다. 높이 십 이렇게 나와요. 자, 다리 이렇습니다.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이렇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앞에만 꽃이 이렇게 있는 아이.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 세 개 해서 육만 원 가고요. 이 아이는 또 이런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는 <laughs> 너무 예뻐요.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는 칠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 높이는 같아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세 개 묶어서 육만 원 가볼게요. 이렇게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씩 묶어 갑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예운하고 거품하고 이렇게 세 개 세 개 해봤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요, 정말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좋고 아주 좋은 그런 예쁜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구 나옵니다. 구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그린 색깔하고 흰 색깔하고 비치 색깔 이렇게 세 개, 만원짜리 세 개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도 만원짜리입니다. 여기에서 없는 아이 색상 여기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이 아이는 블루. 한번 색상, 색상이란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 정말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가격 대비 가성비 아주 좋죠. 사이즈. 사이즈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는 블루 색깔이고요. 이 아이 노란 색깔, 빨간 색깔인데요. 이렇게 여섯 개. 이 아이도 만원짜리죠. 이 아이도 만원짜리죠. 여섯 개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요, 어, 예운입니다. 예운인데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예운이고 이 아이도 거품이잖아요. 예운에서 없는 색상을 거품으로 맞췄고요. 거품에서 없는 색깔을 예운으로 맞춰서 이렇게 예운하고 거품하고 같이 올려드립니다. 근데 심어놨을 때는 크게 큰 차이는 없을 듯 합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아이고야, 사이즈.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죠. 자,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오죠. 팔. 높이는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정말 좋은 가성비 좋고 인기 많은 그런 아이 맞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보라라기보다는 살짝 그레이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빨간 색깔, 이 아이는 그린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보라 색깔 굉장히 예쁘죠. 요렇게 만 이천 원짜리가 다섯 개 있습니다. 요렇게 하시니까 육만, 육만 원입니다.
예운분 계속 이어갈 겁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잖아요. 이제 색상이, 색상이 없어서 두 개, 두 개에 삼만 원 가보겠습니다. 내경 재어드릴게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바란스 딱 맞고 인기 짱인 그런 아이였죠. 흰 색깔하고 빨간 색깔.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 두 개 묶어서 삼만 원 가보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예운입니다. 이 아이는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만 오천 원짜리 있잖아요. 그 아이인데요. 요거는 살짝 턱이 여기가 있죠. 하지만 가격은 같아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거품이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는 십사가 나옵니다. 높이는요 구 점 오 같아요. 근데 아까 거는 민자였다면 이 아이는 턱이 있어서 살짝 커 보이기는 합니다. 자, 가격은 같습니다. 만 오천 원. 이 아이 거품 녹색깔이죠. 정말 예뻐요. 녹색깔, 그린 색깔, 블루 색깔 완전히 그 <laughs> 푸른 계열로 이렇게, 어, 세 개 묶어봅니다. 만 오천 원짜리 세 개 하니까 사만 오천 원. 이 아이 택배 없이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 이 아이도 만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만 오천 원인데 이 아이는 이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예쁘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구 요렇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 전이 안으로 살짝 들어간 그런 아이입니다. 다리는 산발이죠. 빨간 색깔입니다. 만 오천 원 두 개 하니까 삼만 요렇습니다. 여기에서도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번 아이는요 난자자리입니다. 이 아이 난자자리 이렇게 노란 색깔로 예쁘죠. 병아리 색깔입니다. 위에는 살짝 이렇게 구겨놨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를 어디로 재어드릴까? 이렇게 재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재어드리니까 팔 나오죠. 높이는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세트 가셔야 되겠죠. 노란 색깔로 세트 이렇게 가볼게요. 이 아이 삼만 원, 삼만 원 두 개 하니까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난자자리입니다. 난자자리 계속 몇 점 더 올라갈 겁니다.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창심 오면 정말 멋지겠죠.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요. 사이즈 보시니까 열여덟 나오죠. 자, 이렇게 항공으로 열여덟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 십사 이렇게 나와요. 다리는 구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멋지죠? 여기는 살짝 접은 겁니다. 아주 아주 멋지네요. 색상 굉장히 고급지고 예쁩니다. 이 아이는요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살짝 작잖아요. 그래서 사만 팔천 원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십칠 점 오, 높이는요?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완전 보시니까 세트죠. 오만 원, 사만 팔천 원 하니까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인데요. 이렇게 세트로 가고요. 요 아이는 추부분입니다. 요 아이 추부분 제가 남아있는 애들 계속 판매 안 하고 요 아이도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인데 블루 색깔 정말 예뻐요. 자, 추부분. 추부분으로 요 아이는 하나 드릴 겁니다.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추부분은요 굉장히 아이들이 색상도 예쁘고 고급집니다. 근데 제가 이 아이가 추부분이 금산에 있다 했잖아요. 너무 멀어서 제가 추부분 이제 하지 않으려고 남아있는 애들 이렇게 하나씩 서비스로 넣어 드리는 겁니다. 구만 팔천 원에 추부분 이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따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난자자리 계속 올라갑니다. 이 아이는요 이렇게 높은 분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laughs> 엉덩이 빵빵해서 정말 예쁘고 색상도 고급집니다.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색상은 자, 사이즈 보시니까 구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앞에가, 여기가 앞이가 됩니다. 여기가 액세서리 달려있죠? 요렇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요렇고 육만 오천 원 붙어있네요. 요 아이가 육만 오천 원이고요. 요 아이는 또 삼만 삼천 원 붙어있네요. 삼만 삼천 원 사이즈 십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는 여기가 앞이가 됩니다. 요렇습니다. 요렇게 두 개를 합하니까 구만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도 떼어내고 구만 원에 요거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왜 넣어 드리냐면 여기가 살짝 실금이 갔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실금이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더 이상 갈라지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 보니까 여기가 실금이 가서 이건 여기다가 삼만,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넣어 드릴 겁니다. 구만 원에 이렇게 다 드리겠습니다. 난자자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난자자리고요. 이 아이는 홍주분인데요. 그전에는 홍주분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주물럭으로. 근데 금액을 얼마인지를 몰라요, 사실. 근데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팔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이렇습니다. 뭐 하나 심기, 야생화 심기도 좋고 아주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삼만 원짜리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얼마인지 사실 몰라서 그냥 제가 <laughs> 아, 만 원 이상은 넘는 것 같은데 그냥 만 원으로 낮은 가격으로 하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십 나오네요. 높이 칠 이렇게 나오고요. 이 아이는 블루 색깔입니다. 사이즈 구 나옵니다. 높이 칠 이렇게 나와요. 자, 그냥 이 아이 만 원씩 치겠습니다. 만 원 하니까 이만 원, 이 아이 삼만 원 하니까 요렇게 해서 오만 원 가볼게요.
양이분 몇 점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진사죠. 이 아이 진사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십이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양이 이렇게 붙어 있죠. 찍, 찍혀 있죠. 이 아이 이만 원짜리, 이 아이 만 이천 원짜리 꼬챙이 너무 귀엽죠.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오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일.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 이 아이는요 보라색 꽃 너무 예쁘죠. 자, 사이즈 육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 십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이만 이천, 만 이천, 이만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얼마냐고요? 오만 사천. 이렇게 세 개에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양이분 사각입니다. 이 아이 두 개는 이만짜리, 이 아이 만원짜리 그렇게 하니까 오만이죠. 자, 일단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 나오고요. 이 아이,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이만, 이 아이도 이만인데요. 어, 이렇게 수제다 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만. 자, 사이즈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 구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이 아이 만 원입니다. 팔에서 팔 점 오 나와요. 어우, 사이즈 좋아요. 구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도 구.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 세 개 해서 오만입니다. 요번 아이도 양이분 만 칠천 원짜리 세 개 하니까 오만 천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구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 이렇게 나와요. 요 아이 진사 이렇게 예쁘죠. 요 아이 하나 있죠. 요 아이는 백자 하나 가운데 넣었습니다. 사이즈 십 나옵니다. 높이는 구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만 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 개가 다 만 칠천 원짜리예요. 만 칠천 원짜리인데 세 개 하니까 오만 천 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요 구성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요 아이는 밀대, 요 아이는 선물랜데요. 이렇게 보시니까 너무 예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 아이는 이만 이천 원짜리. 이렇게 보시니까 육 점 오, 높이는요 십사 나옵니다. 이렇게 이만 이천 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양이 찍혀 있고요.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 밀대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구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삼 나오는데요. 밀대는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A라인이라고. 이 아이 삼만 오천이네요. 삼만 오천, 이만 이천 하니까 오만 칠천. 이렇게 두 개에 오만 칠천입니다. 요번 아이는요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진사 두 개죠. 이 아이는 둥근 사각의 진사죠. 이 아이 원사각이죠. 요렇게 여기는 원형이고 위에는 사각입니다. 원사각이고요. 이 아이는 사각입니다. 이 아이는 만원짜리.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내경 재어드립니다. 십 나옵니다. 높이도 십 나와요. 이 아이 이만 사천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이십, 십삼, <laughs> 십삼 나옵니다. 높이 구 점 오 나와요. 이 아이 이만. 자, 이 아이는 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팔 점 오, 높이도 팔 점 오 그렇습니다. 요게 만 원짜리 정상적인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세 개 하니까 오만 사천 원. 세 개에 오만 사천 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요 아이는 두루공방입니다. 요 아이 두루공방은 정말 멋져요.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십이 점 오 나와요. 높이는요. 높이는요. 아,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 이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은 분이에요. 높은 분인데 이렇게 멋져요. 자, 요렇습니다. 두루 공방분. 여기 국화, 국화 무늬가 딱딱 찍혀 있죠. 요 아이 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 아이고, 요 아이는요, 십사 나옵니다. 높이는요, 열아홉 나와요. 십구 나옵니다. 요 아이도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에 두 개 하면 이십사만 원이잖아요. 이십사만 원에 여기에 추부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요 아이 추부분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추부분 하나 드려서 나갔죠. 아까도 추부분 하나 올라왔죠. 요 아이도 추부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요 아이는 입구가 작아요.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사 나와요. 자, 요 아이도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추부분을 하나 여기다 이렇게 넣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정말 괜찮을 거예요. 요런 아이도 추부분은 뭘 심어도 굉장히 멋진 그런 아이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십사만 원에, 이십사만 원에 이만 사천 원짜리 어, 추부분 하나 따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더웠죠. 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뵐게요.